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구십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이십육 쪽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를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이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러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아멘. 어제 새벽 말씀에 바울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기회만 있으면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도 복음을 위해서 준비하고 기다리면 주님께서 기회를 주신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렇다면 우리가 복음 증거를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는 것이 좋을까요? 어떤 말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 효과적일까요? 그 중에 최고는 아마 내가 주님 만난 간증을 하는 것입니다. 이 바울이요, 천부장과 로마 군인들에게 잡혀서 붙잡혀서 로마 군영으로 들어가기 전에 천부장에게 바울이 잠깐 말할 기회를 얻습니다. 그때 바울이 허락을 받고 백성들 앞에서 전한 말이 무엇일까요? 가장 좋은 전도 방법인데요. 바로 자기 자신이 주님을 만난 간증입니다.
먼저 바울은 백성들을 향해서 부형들이여 라고 불렀죠. 동포들이여 하는 말의 존칭어입니다. 상대방을 높여줌으로 말미암아 상대방이 호감을 갖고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준 것이고요. 어, 또 자신의 말에 집중시키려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것도 히브리 말로 그렇게 불러대니까 소리 지르고 분노하던 군중들이 더욱 조용해져서 바울의 말에 집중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계속해서 자기 자신이 유대인이라는 것과 길리기아 다소 출신이라는 것, 그리고 당대 최고의 율법학자인 가말리엘의 수하에서 정말 철저하고 엄격하게 율법 교육을 받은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라는 것, 그리고 자신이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여러분들과 같이 특심이었다는 그런 말들을 이어갑니다. 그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내가 율법에는 당신들보다 더하면 더했지 못한 사람은 아니다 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나도 역시 기독교인들이 싫어서 그들을 박해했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했고 또 옥에 가두었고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가서 공문을 받아가지고 어, 사람들을 핍박했으니 어, 이 대제사장 장로님들이 어, 증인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바울의 이런 열심과 열정은 다 하나님께 대한 어, 열심과 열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열심과 열정, 본인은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고 했지만 그것은 잘못된 열심이 되고 말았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열심히 하는 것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요, 그것이 잘못되고 변질된 것에 대한 오류에 대한 열심이라면 그것은 반드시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단에 빠진 사람들 보세요. 얼마나 열심히 해요. 우리는 흉내도 낼 수 없을 만큼 그렇게 열심입니다. 그런데 그런 열심이 다 허탄한 것들을 위한 열심이었다면 얼마나 허무한 일입니까? 안타깝죠. 바울도 하나님을 자신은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열심이었는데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을 핍박한 것이 된 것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안에도 혹시 이런 열심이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열심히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노력하는데 이상하게 열매가 안 좋아요. 자꾸 갈등을 빚어요. 그렇다면요, 그때는 잠시 우리가 멈추고 내 모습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정말 기뻐하는 열심인지 아니면 내가 그냥 인간적으로 하는 열심인지 점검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입니다. 결국 바울은요, 잘못된 열심을 내고 다니다가 다메섹으로 가는 그 길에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 잘못된 열심이 그치게 되었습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밝은 빛이 비치더니 그 빛 가운데서 음성을 듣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그때 사울이 물었습니다. 주여, 뉘시니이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그동안 예수가 너무너무 미워서, 죽은 예수를 살아났다고 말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너무 미워서 박해하고 다녔는데 그 예수님이 이 바울 앞에 나타난 겁니다. 너무나 충격을 받았겠죠. 그때 또 묻습니다. 주여, 무엇하리이까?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다메섹으로 가라. 이 한순간의 만남이 바울이라는 사람의 인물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인생이 바뀌었어요. 잘못된 열심이 예수님 만나니까 선한 열심, 거룩한 열심으로 바뀌게 되었지요. 여러분, 오네시모라는 종 아시죠? 무익한 종이었는데 예수님 만남으로 말미암아 유익한 종이 되었습니다. 그것처럼 우리도 이전에는 무익한 사람들 아니었습니까? 잘못된 세상 쾌락과 죄에 대해서 잘못된 열심을 가지고 있던 자들 아닌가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 만나고 변화되었잖아요. 그게 우리의 간증입니다. 문제는 열심은 있는데 예수님을 못 만난 사람들입니다. 육적으로 율법적으로 열심을 가지고 있지만 그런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을 어렵게 만듭니다. 또 열심도 없고 예수님도 못 만난 사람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평생 그냥 교회는 다녀도 구경꾼 같이 다닙니다. 반대로 열심 있는 사람이 예수님 만나면 정말 귀히 쓰임, 쓰임 받는 그런 그릇이 되겠지요. 열심은 없는데 열심 없이 다니다가도 주님 만나면 그는 또 열정적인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됩니다. 그러므로 주님 만나야 됩니다. 우리 모두는 주님을 만나야 돼요. 주님 만난 간증이 있어야 합니다. 전에 영국 크리스찬 신문에 났던 기사인데 제가 한두 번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아이에스, 이슬람 무장단체에서 기독교인들이 어느 곳에서 세례받는다는 것을 정보를 입수하고 아, 열일곱 명, 열여덟 명이 급파된 겁니다. 그곳 지역으로. 어, 이들이 가보니까 이미 기독교인들이 세례식을 마치고 차를 타고 버스를 타고 떠나고 있었던 거예요. 그들을 추격하며 기관총을 난사했지요. 그런데 그렇게 쫓아갈 무렵 갑자기 거대한 모래폭풍이 일어나서 그들의 앞 시야를 가린 겁니다. 그래도 이들은 어, 기독교인들의 버스를 향해서 계속 보이지 않지만 기, 기관총을 난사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바로 이들에게 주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깜짝 이슬람 대원들이 땅에 엎드려져 놀라서 묻습니다. 누구십니까?
나는 너희들이 핍박하는 예수다. 얼마나 두렵고 떨렸겠어요. 근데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평안히 가라. 그 사건 이후 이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아이에스 대원들, 목숨 걸고 테러를 하는 이 단체들이요, 목숨 걸고 예수 믿는 사람들로 변했습니다. 예수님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을 직접 자기들이 보았기 때문에 변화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살아계신 주님을 만난 이후에는 이전과 같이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것을 이들이 입으로 증거하게 되었으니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준비하면요, 주님께서 기회를 주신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렇다면 우리가 준비할 복음은 무엇일까요? 제일 좋은 게 바로 내가 만난 예수님입니다. 내가 만나서 변화된 예수님, 그게 제일 효과적이에요. 여러분, 그건 다 할 수 있잖아요. 주님 만난 사람들은 다 할 수 있습니다. 공부해서 얻는 게 아닙니다. 내가 만난 그 주님을 전할 때 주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주님 만난 경험이 있다면 그 복음을 매일매일 떠올리면서 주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주님 만난 경험이 없다면 주님 만나게 해달라고, 주님의 증인되게 해달라고, 복음의 증인으로 살겠다고 기도하세요. 반드시 주님을 만나게 되어서 잘못된 열심이 선한 열심, 그리고 주님의 참된 증인으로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만난 증거가 있다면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그 주님, 살아계신 주님이 나를 변화시킨 그 은혜의 사건을 간증하는 그런 증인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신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한 자, 또 무익한 자들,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 영원한 멸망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구원하시고 구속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처음 만난 그 순간, 그 기쁨, 그 놀라운 설레임, 그 감격, 우리가 그것을 어찌 잊으리까? 주여, 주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신 그 놀라운 사건을, 우리의 죄를 씻으신 그 놀라운 사건을 우리가 잊지 않사오니 그 증거를 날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증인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노은중앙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복음을 위해 항상 준비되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많은 어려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 성도들을 주님께서 믿음의 믿음으로 붙잡아 주시고 살아계신 주님을 날마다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고 기도를 그치지 아니하게 해주시고 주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 다 되게 하시고 이 세상에서, 이 어둠의 세상에서, 이 험한 세상에서 믿음을 온전히 지켜나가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기억하시고 김은경 범한균 선교사님 또 이선희 양은순 선교사님에게 성령의 놀라운 능력으로 기름 부어 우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놀랍도록 사용하여 주시옵고 안전하게 하시고 큰 소망과 기쁨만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주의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모든 간구와 기도에 주님께서 응답하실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